비트코인 할까요? <laughs> 코스모스. 코스모스도 좀 밑에 언저리 있긴 있는데, 뭐 내려온 건 아니고요. 어? 어? 코스모스도 내려온 걸로 보면 되네. 코스모스도 내려온 걸로 보면 되네요. 코스모스도 이런 거죠. 쭉, 쭉, 이십이 일, 역대, 올려서. 요거는 지하로 내려온 놈이라고 보면 보라 했죠. 그죠? 칠 일, 그죠? 구 일, 십삼 일, 이십팔 일 올라갑니다. 올라가야 되는데 이십팔 일 날 짱, 짱, 짱 이렇게 되는데, 여기를 기준으로 보면요, 절반을 보면은 절반, 여기 올려주지 못해서 못 올렸기 때문에 여기가 올렸다가 떨어졌잖아요. 결국은 여기 바닥에 있다는 얘기죠. 바닥에 있는데 현재 위치가 여기에서 바닥하고 차이가 별로 안 난다. 코스모스, 코스모스도 어, 매수 관점, 요, 여기, 요런 것도 여러분 생각을 하시라 얘기입니다. 여기 지금 안, 가, 가지 않은 코인 중에 지금 샌드박스, 코스모스 지금 나오네요. 또 참고로 코스모스도 많이 올라간 코인 중에 하나죠. 많이 올라간 코인 중에 하나다. 맞춤 댓글. 그죠? 많이 올라간 코인 중에 하나다. 그죠? 내려오지 않고 있다, 이게 이놈이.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오고 있다. 이, 이 말입니다. 이놈이 지금 올라가서는 내려오지 않고. 코스모스.